네, 식사들 잘 하셨습니까? 일요일 저녁. 한국경제입니다. 김봉구 기자. 정재훈 가천대 교수, 예방의학과일 겁니다. 아마 이 친구가. 3,000명대 확진자가 많은 것이 아니다. 앞으로 수만 명이 나올 수 있다. 놀라운 얘기죠. 수만 명이 나올 수도 있으나 김 총리에 의하면, 김 누구죠? 총리 있죠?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의 절규가 계속되기 때문에 단계적 일상회복 예정대로, 즉 위드 코로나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앞으로 수만 명까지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지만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위드 코로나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놀라운 얘기이기도 해서 좀 내용을 자세히 보려고 해요. 가혹하지만 정재훈 교수입니다. 가혹하지만 단계적 일상회복은 이보다 더 확진자 수가 높아진다. 최대 수만 명의 확진자를 감당해야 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이 계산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수학적으로. 이 수학적 근거는 이렇습니다. 지금 델타 변이가 이 재생산 지수를 감안하면은 전체 국민의 83%에 달하는 면역 수준이 필요한데, 만약에 현재 목표가 80% 백신 접종 완료니까 두 번 다 맞는 게요. 그러면데 이게 100% 감염 예방 효과가 아니고 80%라고 가정하면은 8, 8이 64. 그래서 64% 그치니까 그러면은 83%의 면역 수준이 필요한데 실제로는 64%에 그치니까 이 83 나누기 64 하게 되면은 19%가 모자라죠. 그 19%만큼은 국민들이 그냥 그 미접종자 감염 또는 접종자 돌파 감염으로 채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19%가. 그러면 우리 인구의 10%는 약 20%라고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생각하면은 5천만 명 인구니까 5, 2는 10 해서 5천만 명의 약 20%가 1,000만 명. 그러니까 1,000만 명이 추가로 발생할 것이라는 계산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여튼 간에 1,000만 명은 계속 만들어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확진자가. 그러면은 지금과 같이 하루에 3,000명 이렇게 발생해서는 이게 10년 걸린다고 그래요. 10년. 10년. 1,000만 명 채우는데.
그렇게 10년 기다리다 보면 경제가 다 죽으니까 그냥 오픈해야 된다. 이러한 희한한 논리입니다. 이거. 어? 희한한 논리예요. 이게 계산법이 희한해요. 그러니까 오픈을 해서 그냥 위드 코로나로 가서 확진자 수가 하루에 몇만 명씩 발생해서 빨리 1000만 명을 채워야 된다. 이런 계산법이에요. 글쎄, 이런 계산은 저도 지금 처음 봐갖고서 사실 제가 이런 얘기는 처음 들었기 때문에 숫자를 들으면 그럴듯하긴 한데 깜짝 놀라갖고 저도 지금 어떻게 이런 계산이 가능한가, 말은 맞는 것 같은데 좀 이상하죠. 네. 그래서 정 교수에 의하면 최대한 하여튼간에 접종을 막도록 하고 접종률을 올리고 그 다음에 중환자 치료 병상과 의료 인력을 갖추고 경증 환자 웬만한 거는 집에 있게, 집에서 치료받고 웬만한 거는 병원 가지 말고 중환자만 병원으로 보내자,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이게 그러면은 몇 년을 버틸 수 있는 정 교수의 말대로 중환자 치료 병상과 의료 인력을 갖추려면은 그걸 준비를 지금부터 했어야 되잖아요. 아니면은 지금부터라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무슨 중환자 치료 병상이나 의료 인력 확충이나 또 일반 병실 확충 이런 거 별로 안 하는 것 같거든요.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김부겸 부겸 국무총리는 이와 같은 입장을 밝히고 그냥 위드 코로나 가겠다는 얘기예요. 아, 이거 참, 이건 듣다 보다 듣다 듣다 희한한 얘기고 놀라운 얘기라서 제가 공유합니다. 글쎄요. 숫자적 계산은 수학적으로는 맞는 얘기인데 뭔가가 의학적으로, 방역적으로 좀, 의학적으로 좀 안 맞는 얘기 같아요. 뭔가가 좀 이상해. 네, 김봉구 한경닷컴 기자입니다. 네, 하노이 닥터였습니다.